심리학자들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을 주는 몇 가지 요인들을 정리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갑니다. 먼저는 인정받는 기쁨이라고 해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기쁘잖아요. 칭찬을 하고 응원을 하고 또 정말로 큰 사랑으로 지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로부터 인정받을 때 우리의 마음이 굉장히 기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제 기쁨을 누리는데 어디서 누리는가? 성취할 때 기쁨을 누린다고 합니다. 자신이 바라는 것을 이룰 때 누구나 다 기쁨을 누린다고 해요. 부자가 되고 또 성공을 하고 승진을 하고 합격을 하고 또 당선이 되고 명예를 얻을 때 기쁨을 누린다고 합니다. 뭔가를 이루는 그 순간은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순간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그 마음에 어떠한 소원이 있을까요? 누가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까요? 하나님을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은혜를 받고 누릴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사 절의 말씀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무엇을 기뻐하실까요? 누구를 기뻐할까요? 무엇 때문에 기뻐할까요? 오늘 예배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기뻐할 때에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는 주를 만나는 복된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기쁨은 어디서 올까요? 이 외부의 조건에서 오는 기쁨이 있다고 합니다. 삶의 다양한 환경과 여건들이 변화되어질 때, 이 가령 새 차를 사고 또 새 집도 장만을 하고 또 오래된 집을 깨끗하게 리모델링하고, 이런 환경의 변화가 오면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온다고 합니다. 오늘 예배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은 무엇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실까요? 여러분은 누구를 통하여 기쁨을 느끼고 계실까요? 정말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추구해야 될 기쁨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예배의 찬송을 부르면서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라고 고백을 했어요. 구원받은 성도들, 그 기쁨의 근원이 어디 있을까요? 정말로 천국을 소망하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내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기쁨을 주는 이 근원, 그 근원이 어디 있을까요? 찬송의 고백처럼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 때문에, 때문에 즐거워하는 주의 친백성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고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의 마음은 근심으로 가득합니다. 왜 마음에 근심이 가득할까요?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십자가의 죽음에 관하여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삼 년 동안 따라다녔습니다. 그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려 처참하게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번 들어도 힘들고 어려운데 세 번씩이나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목사님 죽고 싶습니다. 아버지 죽고 싶습니다. 장로님 죽고 싶습니다. 라고 말을 한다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근심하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겠다고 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도 즐겁고 기쁜 일보다는 근심거리, 걱정거리가 더 많은 삶의 자리인 것 같습니다. 성경은 고통스럽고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절망 가운데 슬퍼하며 살지 말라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절망하는 삶, 슬퍼하는 삶이 아니라 성경은 오히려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고난과 시련으로 가득 찬 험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서 항상 기뻐하세요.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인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들의 삶 또한 기뻐하는 삶, 그 기쁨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내야만 하는데 우리가 정말로 기뻐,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우리 본문의 말씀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아멘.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정말로 쉽지 않은 삶의 자리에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삶이 아니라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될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생명의 구주 예수님께서 근심과 슬픔을 변하여 기쁨 되게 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동일한 사건을 두고 상반된 반응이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어요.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예수님의 죽음을 두고 상반된 반응입니다. 세상은 기뻐한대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세상은 기뻐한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제자들은 애통하고 근심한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어요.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 우여곡절 많은 나의 삶을 두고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누군가는 정말로 가슴을 저리면서 애절한 마음으로 울어줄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힘들고 어려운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등을 돌리고 이런저런 말을 할 것 같아요. 거룩한 성광교회 성도님들, 이제 여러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서 누군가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삶을 바라보고 함께 울어주고 함께 기도하는 주의 친백성들 다 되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백성들이 기뻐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주님 말씀하시기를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하시면서 주님께서 비유를 들려주셨어요. 아기를 임신한 어머니의 비유입니다. 임산부가 출산할 막달이 되면 근심거리가 한두 가지 밀려옵니다. 건강한 아기를 출산할 수 있을까? 출산의 고통이 크다고 하는데 잘 참아낼 수 있을까? 애 낳다가 죽는 산모도 있는데 행여나 혹여나 아이를 낳다가 죽지는 않을까? 이 등등의 이 염려와 근심거리가 밀려와요. 오늘 쌍둥이 출산한 우리 이규민 집사님 정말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런저런 근심 걱정거리가 밀려오면 그 마음이 불안하고 요동칩니다. 그러나 출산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갓난 아기를 품에 안는 순간 출산의 모든 고통을 잊게 됩니다. 자신을 쏙 빼닮은 이 아기를 보는 순간 근심 걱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기쁨이 가득하게 돼요. 품에 안긴 아기가 모유를 먹으면서 빵끝 웃습니다. 이 아기의 웃음을 보는 어머니든 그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찰 것 같아요. 저는 아기를 출산해보지 않아가지고 어머니들의 이런 기쁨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이 목회를 하면서 정말 이 노산을 하였던 집사님이 계시는데 첫째 아이를 낳았어요. 정말 힘들게 낳았습니다. 출산하고 나서 목사님, 제 인생에 둘째는 없습니다 하고 아이를 길렀는데 첫 돌이 된 그, 그날 얼마나 기쁘고 좋았던지 목사님 둘째 낳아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어머니들이구나. 이게 출산의 기쁨이구나. 어머니가 출산하는 동안에는 감내해야 될 고통의 무게가 있습니다. 새 생명을 얻는 과정은 고통의 순간이에요. 그러나 그 고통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근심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근심도 잠깐이에요.
기쁨은 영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출산의 비유를 통하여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우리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근심과 슬픔은 잠깐이지만은 기쁨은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겠습니까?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적 기쁨을 마음껏 누렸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한 하나님의 백성들, 그 기쁨이 성경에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와 미리암이 홍해를 건넜습니다. 구원의 역사를 경험했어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우리가 모세의 심정과 미리암의 심정으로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였더라면 그 인생이 어떻게 됐을까요? 홍해 앞에서 모세와 미리암은 말할 것도 없고 추격해오는 애굽의 군대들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이 죽거나 애굽으로 끌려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함이 일어나고서 일어났을 때에 홍해를 건너갔어요. 홍해를 건너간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추격해왔던 애굽의 군대들, 말을 탄 자들, 용사들, 그들이 모두 다 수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일을 목격한 이 모세와 미리암은 그 구원의 감격을 어떻게 노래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오늘 성도님들, 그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구원의 은혜가 임할 때에 모세와 미리암이 기뻐했던 것처럼 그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고 주를 찬송하는 복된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충만한 삶의 비결은 하나님의 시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그 삶을 바라보는 거예요. 제가 서울에서 목회하면서 잠실 롯데타워 맨 꼭대기에 올라가 본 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층이 아니고 맨 꼭대기예요. 잠실에는 롯데타워가 높이가 오백오십사 점 오 미터입니다. 우리 교회 오른편에 있는 장군산의 높이가 삼백이십오 미터예요. 저 장군산 꼭대기에서 이백 미터 정도를 더 올라가야지 잠실에 있는 롯데타워 꼭대기에 서는 거예요. 그 롯데타워 맨 꼭대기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청와대로부터 성남 비행장까지 훤히 보였습니다. 또 한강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시원하게 보였어요. 한강을 지나가는 이 자동차들이 마치 장난감처럼 보였습니다. 정체 구간이구나. 야, 소통이 원활한 구간이구나. 한눈에 보였습니다. 지나가는 행인들은 개미처럼 작게 보였습니다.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면 관점이 달라 보입니다. 닭장 속에 이 닭은 시야가 좁아요. 기껏해야 몇 미터 앞만 봅니다. 그러나 창공을 홀로 나는 독수리는 어떻습니까? 시야가 넓어요.
영적인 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좁은 안목으로 보면 끝이 보이지 않아요. 눈앞에 있는 일들만 바라보게 됩니다. 넓은 안목으로 보면 명확하게 보게 돼요. 이쯤이면 고통과 슬픔이 끝이 나겠구나. 이쯤이면 광야를 지나서 요단강 초입에 도달하겠구나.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근심이 변하여 기쁨되는 삶이 되기를 원하실까요? 하나님의 시야로 여러분의 삶을 조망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여러분의 인생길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적 공동체가 믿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의 짧은 눈으로 바라보면 크고 작은 일들을 해석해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조망할 때에 우리가 걸어왔던 길도 해석하고 오늘의 삶도 해석하고 장차 걸어가는 믿음의 길도 해석해낼 줄로 믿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막 삶 속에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은 제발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한 일들이 내 삶 가운데 막 일어나요. 어떠한 눈으로 어떻게 해석하고 있을까요? 좁은 안목으로, 한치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좁은 안목으로 해석하고 있을까요? 아, 아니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눈으로, 예수님의 그 넓은 시선으로 그 삶을 해석하고 있을까요? 바울은 로마 교회를 향하여서 이해가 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났을 때 그 삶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권면하고 도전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실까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거를 아는 겁니다. 부름받은 주의 백성들일까요? 세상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창세 이전에 예정하시고 택정하신 그 은혜, 그 은혜를 따라서 나를 부르시고 택정하셨구나. 나는 부름받은 정말로 존귀한 주의 백성이구나. 이 고백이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부름받은 주의 친백성의 거룩한 고백이 있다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그 삶을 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야로 인생을 바라본 사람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요셉입니다. 요셉의 인생살이는 어떠했습니까? 십칠 세 꽃다운 나이에 구덩이에 빠졌어요. 그날 구덩이에 빠져가지고 인생이 끝날 뻔했습니다. 밤새 울부짖어도 들려오는 것은 형님들의 냉대였어요. 형님들의 쌀쌀한 외면이 전부였습니다. 종으로 팔려간 억울한 인생살이를 이역만리 외국 땅에서 시작했습니다. 요셉은 너무 이른 나이에 고생길로 접어들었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길을 걸어오셨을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야, 내 인생길도 만만치 않은 고생길이었구나. 앞으로 어떤 길을 걸어가실까요?
요셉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종의 신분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끝없는 추락을 하였어요. 답이 없는 문제의 미궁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구원의 역사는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고통의 끝은 누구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순간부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요셉의 삶에 개입하셨습니다. 그 순간, 순간부터 고통은 끝이 났어요. 불행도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행복이 시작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고생길을 걸었던 요셉이 그 어느 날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인생 고백을 합니다. 우리 요셉의 마음으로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아멘.
형님들은 아우 동생의 요셉을, 동생 요셉을 해코지했어요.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구덩이에 빠뜨려 버렸어요. 그러나 개입하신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이루어내셨습니까? 그것을 선으로 바꾸셨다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생 도리깨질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악을 도리어 선으로 바꾸어 버리셨습니다. 그 하나님 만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세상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해코지를 받아가지고 구덩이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관망하지 마시고 역사하셔서 제 삶을 선으로 바꾸어 주십시오. 그 하나님의 개입이 일어나는 그 순간 요셉의 고백처럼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인생이 끝나는 그 어느 날 걸어왔던 인생길을 뒤돌아보면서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많은 영혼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은총의 삶으로 나를 세워주셨다. 이 고백이 성도님들의 인생 고백, 성광교회의 믿음의 고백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가운데 끝없는 절망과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분들이 계실까요? 세상 살다 보면은 내 뜻과 상관없이 끝없는 절망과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저도 많이 경험해 봤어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때 절망과 고통이 변하여서 기쁨과 찬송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만날 때에 기쁨 가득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쁨이 충만한 삶이 되는 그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아멘.
기쁨이 차고 넘치는 삶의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기도하는 데 있어요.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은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 약속을 하시고 지금도 보좌 우편에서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듣고 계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셨어요. 무엇이든지. 기도의 폭입니다. 이것은 되고 저것은 안 된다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무엇이든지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속마음의 고민거리도, 인생 진로의 고민거리도, 사업의 문제도, 집안의 속사정의 문제도, 부부 사이의 어려움도 모두 구하라라는 말씀이에요. 무엇이든지 구할 때 응답받는 복된 삶들 되실 줄로 믿습니다. 큰 것도 구하고 작은 것도 구하세요. 어려운 것도 구하고 쉬운 것도 구하세요. 고상한 것도 구하고 시시콜콜한 것도 구하세요. 구할 때 응답하시는 주를 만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이 영적 여정을 걸어갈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어요. 바울은 빌립보, 빌립보 교회 성도들 향하여서 빌립보 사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권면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한다고 해서 그 키를 한 자라도 크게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염려한다고 해서 내 인생의 문제가 쉽게 풀어질 것 같으세요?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에 응답하시는 주를 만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어떻게 지키고 계실까요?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그 평강으로 마음도 생각도 지켜내는 주의 백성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가 기도할 타이밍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환난과 핍박과 고통과 아픔과 영적 전쟁이 일어날 때입니다. 성도들의 삶에 고난의 바람이 거세게 불 때예요. 교회가 합심하여 기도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을 그날 밤새 기도했던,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했던 성도들의 심정으로 우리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거룩한 빛 성광 공동체가 일심일도가 되어서 기도할 때에 이 말씀의 기록처럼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벗어지는 역사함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들의 그 손을 무엇이 묶고 있을까요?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그 삶을 무엇이 묶고 있을까요? 거룩한 빛 성광 영적 공동체를 무엇이 묶고 있을까요? 우리가 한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성도님들의 삶도 벗어지고 그 자녀들의 삶도 벗어지고 영적 공동체의 크고 작은 문제들도 벗어지는 역사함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기도할 타이밍을 절묘하게 맞춘 교회였습니다. 교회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셔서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께서 찾고 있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높은 건물을 지은 교회일까요? 통장에 잔고가 많은 교회일까요? 많은 사람이 모이는 교회일까요? 아닙니다. 교회 주인 되신 주님께 찾고 있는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교회, 기도할 타이밍을 절묘하게 맞추는 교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를 주님께서 찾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빛 성광 공동체가 이 말씀 아래 주님이 찾고 있는 그 교회 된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사랑하는 성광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깨어 기도함으로 기쁨 충만한 은혜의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